예, 반갑습니다. 자, 요즘에 제가 영상이 너무 길면 사람들이 내용도 사실 이해하기 힘들고 좀 짧게 짧게 주제를 정해서 이야기를 해달라고 해서 지금 짧은 주제만 가지고 짧게 짧게 영상을 찍는데, 참 찍는 저도 참 이 배경 설명을 이야기를 드리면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게 맞는데 그 주제만 맞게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니까 참 아쉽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보시는 분들이 사실은 이 영상이 이제 조금 집중되게 이제 짧게 이제 보시는 게 이제 좋으시다고 하니까 제가 짧게 짧게 영상을 계속 찍고 있습니다, 요즘에. 자, 이번 시간에는 부동산을 샀는데 지방부동산 이야기입니다. 그 지방부동산에 이제 토지를 샀는데 토지 보유 기간을 얼마 정도 보유를 하고 있다가 파는 게 좋을까요에 대한 어떤 이야기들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그 질문도 참 오랫동안 많이 받아오던 질문인데, 사실은 이 보유기간을, 토지 시장은 보유기간을 어느 정도 생각을 하고 이제 진행을 해야 되는데, 토지라도 지방부동산이라도 주택지하고 어떤 농지 부분하고 이렇게 분리되기 때문에 이제 보유기간에 대한 어떤 이제 그런 개념들은 이제 조금 차이가 있겠죠. 뭐 주택이야 뭐 일 가구 일 주택 이제 양도소득세가 어, 없어지는 그 기간까지 뭐 이 년 보유하고 뭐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땅은 실제로 보유기간을 얼마 정도를 보고 투자를 하는 게 맞는지가 우선입니다. 보통은 이제 땅 이제 사서 이제 일 년 내에 이제 사서 일 년 내에 바로 팔게 되면 뭐 업무용이냐 비업무용, 비업무용이냐에 따라서 좀 틀리겠지만, 농지 같은 경우에는 농지를 기준으로 보면 보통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양도소득세를 내게 됩니다. 땅을 일억 정도짜리 땅을 사서 뭐 오천만 원 뭐 수익을 내서 일억 오천에 팔게 되면 오천만 원에 육십, 칠십 퍼센트가 또 양도소득세로 나가기 때문에, 아, 이게 투자 효율로 봐서는 일 년 안에 파는 게 굉장히 조금 이게 양도소득 너무 이제 과하게 이제 나온다고 생각을 하시게 될 거예요. 수익이 남는 게 별로 없다는 거죠. 그러면 이 년 차에 들어가면 어떻게 되느냐? 보통 한 사십 퍼센트 정도 기준을 잡으시면 됩니다. 이게 뭐 업무용이냐 비업무용이냐 뭐 이런 거 포함해서 사십 퍼센트 정도를 잡으면 되는데, 그럼 내가 남는 수익이 뭐 천만 원 남기면 사백만 원은 양도소득세로 나, 나간다는 거죠. 뭐 양도소득세라는 개념 자체가 내가 이 땅을 샀을 때, 그리고 이 땅의 값어치를 높이기 위해서 들어가는 비용을 공제한, 팔았을 때 남는 차액이 양도소득세로 부과를 됩니다. 그 남는 금액에서 양도소득세를 몇 프로 내라, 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죠. 여기서 초보자분들하고 그리고 부동산을 전문적으로 계속해서 투자를 하시면서, 뭐 부동산 투자는 전업이라는 느낌보다는 다른 일 하시면서 여유 자금을 가지고 땅을 이제 투자를 해놓고 계속해서 이제 그 이제 여유 자금을 가지고 또 이제 수익을 내고 이런 이제 어떤 재테크 개념을 또 많이 강하게 가지고 계신 분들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이게 땅 투자로 해서 먹고 살겠다, 전문적으로 하겠다는 부분들은 이런 저희들 같이 중개를 하시는 분들이나 뭐 이런 전문적인 직업을 가지고 계신 분들 외에는 일반적으로는 어떤 재테크 개념이 좀 많이 강하게 가지고 계세요. 그런데 문제는 저희들이 이제 보면서도 언론이나 뭐 여러 가지 부분들에 대해서 땅 투자에 대해서 가장 큰 오해를 하고 계신 분들이 땅은 투기로 보신다는 거죠. 대도시에 어디 뭐 신도시가 생긴다, 뭐가 생긴다, 그래서 돈을 많이 벌었다더라, 옛날에 강남에 뭐 개발되면서 강남 불패 이야기도 나오고 이런 이야기들만 계속 듣다 보니까, 아, 땅은 내가 사서 빵 튀어서 뭐 두 배, 세 배, 뭐 열 배 이렇게 어 벌어야지 되는구나, 수익을 낼 수 있겠구나라는 어떤 환상을 많이 가지고 계세요. 그런데 토지 시장은 그런 환상을 가지고 들어와서 투자를 하게 되면 투자의 실패를 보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토지 시장은 왜 토지 시장에 사람들이 어려워하면서도 토지 시장에 많이 이제 관심을 가지냐고 하면, 첫째, 안정성이 높아요. 이 안정적인 바탕하에서 은행 이자율보다는 우리가 임대 나와서 임대소득보다 땅값 상승률이 높은 지역이 훨씬 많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내가 땅을 사서 재산에 대한 어떤 손실이 없는 상태에서 계속 안정적인 연차가 지나가면서 땅값은 계속해서 상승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땅을 그런 발전 가능성이 높은 지역이나 어떤 용도가 뭐 확실한 지역이나 이런 지역들을 사게 되면 나중에 돼서 땅은 뜻하지 않는 어떤 큰 재산으로 수익으로 되돌아온다는 거죠. 그래서 토지 시장이 아직까지는 정해진 금액이 없다는 것은, 토지 시장은 정찰제가 아닙니다. 물론 부동산 자체가 정찰제는 아니지만 아파트 같이 가격이 어느 정도 형성이 되고 딱 정해지는 내용이 아니고, 토지는 그 주변 여건이나 빈 땅에 옆에 어떤 건물만 하나 잘 들어와도 이 땅값이 같이 올라갑니다. 토지시장은 그런 뭐 맥락에서 공부를 좀 하시면 실제로 토지시장은 굉장히 안전한 투자처가 될 수 있다는 거죠. 토지는 절대로 투기로 보고 뭐 접근하시면 안 됩니다. 초보자들은 보통 삼 년 기간을 보고 투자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삼 년 차가 되면 양도소득세가 한 삼십 퍼센트, 뭐 여러 가지 여건들에 따라서는 조금씩 이제 삼십 퍼센트 이하의 이제 어떤 양도소득세를 낼 수 있는 방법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중고수 분들은 어떻게 진행을 하시냐고 하면 이게 일 년 차, 이 년 차, 삼 년 차, 오 년 차 뭐 이런 식으로 땅을 볼 때 요 땅은 언제 팔아야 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사게 됩니다. 아예. 자, 일 년 차 되면 양도소득세를 육십, 칠십 퍼센트 낸다는데 그러면 그게 뭐 어떤 메리트가 있느냐. 땅을 사서 개발 행위를 하는 거죠. 뭐 집을 짓는다든지 어떤 뭐 창고를 짓는다든지 뭐 이런 걸로 해서 또 지어서 또 팔기 때문에 그런 또 사업소득세에서 또 뭐 집에서 나올 수 있는 수익도 있고 또 창고에서 나올 수 있는 수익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양도소득세가 그만큼 줄어든다는 이야기입니다. 고수분들은 그 땅을 활용 방법을 가지고 많이 이제 진행을 하는데 초보자분들께서 굉장히 실수를 많이 하는 게 땅을 사서 이 보유기간을, 땅은 저희들 입장에서는 제일 좋은 투자 방법은 땅은 사서 그대로 가지고 있다가 아무 개발도 안 된 상태에서 나중에 연차가 됐을 때 땅값이 상승이 어느 정도 됐을 때 땅을 파는 게 제일 좋다고 봅니다. 살 때 조금 싸게 사야 되겠죠. 그래, 그런 부분들을 초보자들한테는 저희, 저는 많이 권하는데 고수분들은 어느 정도 땅을 이제 개발을 해서 이제 팔 생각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자기가 어떤 용도라든지 개발했을 때 어떤 계산을 서서 이제 하는 거고, 제가 말씀드린 건 초보자들은 될 수 있으면 땅에 개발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 이야기를 드리냐고 하면 땅을 막상 가지게 되면 온갖 이게 긍정회로를 돌립니다. 이 땅에 뭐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뭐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어지간한 단점은 눈에 안 들어오고 장점만 자꾸 보입니다. 자기 땅을 사게 되면 이상한 마력이 있어요. 땅에. 자기 땅은 굉장히 좋아 보이고 이 합리적인 계산이 잘 안 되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보면 억지로 거기다가 창고를 짓고 뭐 하려고 해서 저한테 이제 상담을 하러 오면 제가 과연 여기 창고 지어서 임대가 될 거냐, 나중에 팔았을 때 뭐 매매는 될 거냐, 뭐 이런 저런 부분에 대해서 논리적으로 이야기하면 그걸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시는 분도 있고 괜히 자기 땅에 대해서 흠잡는 것 같아서 또 싫어하시는 분도 계세요. 계시지만 여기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토지에 대해서 투자를 하고 싶고 투자 금액이 작아야 되고 될 수 있으면 그 환금성이 빠를 수 있는 투자 금액, 그리고 샀을 때 세금 혜택을 제일 많이 볼 수 있는 삼 년 정도 기간을 보고, 아, 내가 이 땅을 살 때는 삼 년 이후에 팔아야 되겠다 생각하고 사시는 게 맞고, 그리고 여기에 될 수 있으면 땅은 손을 안 대는 게 좋다는 겁니다. 투자 개발을, 그거는 고수분들이나 저희들 같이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들은 이제 이 땅에 대해서 용도를 정하고 거기에 개발까지 해서 뭐 이래 진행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 영상을 보시는 이제 초보 투자분, 이제 땅에 대해서 이제 관심이 계시는 초보분들께서는 절대로 땅은 될 수 있으면, 어지간하면 땅은 샀는 그대로 한 삼 년 정도 보유하고 있다가 판다는 계획을 세우고 거기에 맞는 자금 계획을 세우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최대 효율을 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좋은 땅을 사야 되겠고, 또 이제 적당한 또 수익도 거둬야 되겠고, 또 안정적인 또 어떤 이제 이게 재테크를 해서 나중에 전부 다 부자가 됐으면 싶습니다. 토지 시장은 어렵지만 또 조금 공부를 하고 또 쳐다보면 참 많은 기회가 있습니다. 특히 지방 같은 경우에는 소액을 가지고도 투자를 할 수 있는 투자처가 많기 때문에 대도시에 그 빡빡한 상황에서 상가를 산다든지 땅을 사서 건물주, 뭐 요즘 건물주라고 뭐 이야기를 하죠. 그걸 건물주 되는 게 꿈이다. 지방에 오면 자기 땅 몇 천만 원만 주고 또 자기 땅을 보유할 수 있고, 그 땅이 또 나중에 또 어떻게 변해가는 과정들을 보면 참 이게 생활하는데 항상 내가 뒤에 보유하고 있는 재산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생활하는데 굉장히 좀 긍정적인 패턴으로 바뀌는 경우가 많습니다. 땅을 보유하신 분들은. 그래서 지방부동산에 대해서 제가 이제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보유기간은 초보분들께서는 삼 년 정도를 보유를 하시고 판다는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부동산 이야기는 사실 딱 한 부분만 가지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제가 한 부분 부분에 잘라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라서 그 부분에 대해서 또 나중에 또 그 연결되는 부분에 대해서 또 계속 제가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좀 더 좀 이제 세부적인 이제 어떤 설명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없는 부분에 대해서 좀 양해를 해주시고, 저도 세부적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많이 드리고 싶은데 요런 이제 짧게 짧게 핵심만 가지고 이야기를 드리기로 지금 영상을 찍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양해를 해주셨으면 합니다. 자, 땅은 초보 투자분들께서는 지방부동산, 특히 농지나 뭐 이런 이제 땅에 이제 대해서 투자를 하신 분들은 보유기간을 삼 년, 만 삼 년 정도를 보시고 투자를 하시라는 게 오늘의 내용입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를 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